넌 무엇을 좋아하니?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놀이터에서 미끄럼 타는 것이랑 엄마가 업어주는 것. 진흙빵 만들기랑 엄마의 예쁜 눈. 숨바꼭질이랑 술래잡기가 좋아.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폴짝폴짝 웅덩이 뛰어넘기랑 엄마 품에 안기는 것. 커다란 나무에 살랑이는 나뭇잎이랑 그 아래 앉아 큰 소리로 책 읽는 것. 그리고 노을에 물든 분홍빛 구름이 좋아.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엉터리로 노래 부르기랑 동그란 보름달. 아이스크림이랑 휙 떨어지는 별똥별. 엄마 손잡고 걸으면서 도란도란 얘기하는 것이 좋아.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잘 자라고 엄마가 안아주는 것이랑 엄마랑 뽀뽀하고 잠자리에서 소원을 비는 것. 고요한 달빛과 달콤한 꿈들이 좋아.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